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앞으로 수학을 1년 동안 같이 공부하게 될 내 이름은 이주현이라고 하고요. 이주현이라고 하고요. 이름을 써볼까요? 빨간색으로 이름 쓰면 안 되는데 파란색으로 써볼까요? 자, 이주현이라고 하고 현재 1학년 8반 담임을 맡고 있습니다. 얼굴은 나중에 공개할게요. 얼굴 보면 여러분들은 실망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 요새 맨날 테레비만 봐서, 테레비, TV죠. TV만 봐서 너무 잘생기고 예쁜 사람들만 봐서 실망을 할 것 같아서 얼굴은 나중에 공개를 할게요. 그래서 TV를 봐서 실망을 할 것 같아서 얼굴은 보여주지 않겠습니다. <laughs> 그죠? 자, 그래서 같이 1년 동안 공부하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고요. 이미 많이 시간이 지났지만 서울예술고등학교에 합격한 것을 환영하고 축하합니다. 박수! 나 혼자 박수 쳤어요. 자, 우리가 이제 1년 동안 수학을 공부할 텐데 많은 친구들이 수학 그러면 아이고 나하고 관계없는 거, 되게 어려운 거 이런 말들을 많이 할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배우는 고등학교에서 수학이 별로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우리가 당분간 배우는 수학들이 뭐 배우는지 알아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이런 거 배울 거예요. 아주 아주 단순해요. 정신만 바짝 차리면 아주 아주 쉬워요. 자, 제 지금 펴놓은 화면에 뜨고 있는 제목이 뭐예요? 다항식 이렇게 써 있죠? 식을 배우는데 식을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고 이런 거 할 거예요. 혹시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할 줄 모르는 사람? 아, 그런 친구는 포기하세요. 괜찮아요. 그런 친구들은 할 수 없지만 그거 혹시 할 수 있는 친구들은 어렵지 않게 할 거예요. 뭐 여기 제목 앞에 보니까 여기 보면 뭐 수학자 비에트, 데카르트 이런 할아버지들이 그런 것들을 찾아놨는데 우린 그 할아버지들 별로 안 친해도 돼요. 아, 그런 분들이 고생해서 만들어 놓은 거구나. 요 정도만 생각하면 될 거고 다 필요 없어요. 그 할아버지 만들어 놓은 거를 고생한 거를 바탕으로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이런 것들만 할 줄 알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루는 도구는 다항식이고 도구가 아니고 소재는 재료는 다항식이고 그것들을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고 이런 것들을 공부할 거다 하는 것이 내용이 될 겁니다. 자, 실질적 내용으로 들어가서 중단원 1 다항식의 연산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단원 1입니다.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 거봐요. 더하기 빼기 배운다 그랬죠? 오늘의 학습 목표는 뭔가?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을 할 수 있다. 허허, 준비하기. 다음 계산을 하세요. 뭐가 나왔어요?
더하기 <laughs> 빼기 하라고 나와 있죠? 더하기 나왔습니다. 먼저 5a 플러스 3b 플러스 2a 마이너스 2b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계산을 해봅시다. 자, 이거 중학교 때 많이 해봤던 것 같아요. 기억나나요? 자, 이거 계산하면 5a, 2a 동류항이라고 했나요? 동류항 정리 중학교 때 했던 거 5a, 2a 같은 항 정리하면 동류항 정리하면 5a, 2a 정리하면 몇 a? 아이고 어렵다. 7a가 됐고요. 그 다음에 3b 마이너스 2b 동류항 정리하면 몇 b가 된다? 그쵸? 1b가 된다. 플러스 1b 이렇게 정리했던 거. 어우, 잘하네. 천재 났네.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풀어볼까요? 마이너스 x 플러스 y, 어이구 어렵다. 플러스 5 항이 3개나 있네. 마이너스 가로 열고 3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 그러면 요것도 동류항 정리 마이너스 x 3x 마이너스 마이너스 요거 한 거 동류항 정리하면 마이너스 x에서 3x를 빼주면 마이너스 x에서 마이너스 3x 하니까 마이너스 4x 동류항끼리 빼기를 해줍니다. 플러스 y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y 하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y가 돼서 플러스 2y가 되네요. 플러스 2y. 그 다음에 플러스 5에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니까 플러스 2가 돼서 플러스 7이 되는 것을 알 수 있나요? 그러면 동류항 정리 끝. 중학교 때 배운 덧셈 뺄셈 다항식의 더하기 빼기 끝. 자, 앞에서는 중학교 때 배웠던 간단한 형태의 덧셈 뺄셈을 해보았습니다. 자, 고등학교 때 와서는 무엇이 바뀌었는지 살펴보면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다항식의 정리. 다항식을 정리한다는데 무엇이 바뀌었는가 하는 것을 좀 보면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여기서는 다항식을 정리한다는데 생각 열기. 자, 다항식이 기역과 니은이 두 개의 다항식이 있습니다. 뭐 다른 다항식은 아닌 거고 똑같은 다항식인데 무엇이 다항식이 다른가라는 것을 서로 똑같은 다항식인데 다른 차이점을 우리가 구별해 보면서 내용을 학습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두 다항식의 차수를 말해보라 그랬습니다. 기역 다항식 보니까 3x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4x의 세제곱 플러스, 어우 복잡하다 야. 이렇게 돼 있고 밑에 있는 다항식은 2x의 제곱 마이너스, 딱 보니까 기역 보니까 기역도 여기 보니까 4차식이고 밑에 있는 딱 보자마자 4차식이고 그래서 차수는 4차식이구나 라는 것을 두 식 다 똑같이 어머나 4차식이구나 라는 것을 금방 우리가 알 수가 있었죠. 그래서 4차식이라는 것을 금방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두 다항식 중에서 차수를 이야기라고 했을 때 더 쉽게 알아볼 수 있었던 것은 어느 것이었나요?
바로 니은이었습니다. 두 다항식 중에 차수를 쉽게 알아볼 수 있는 것은 니은이었어요. 왜 그랬었나요? 니은이라는 것은 예쁘게 정리가 돼 있었습니다. 예쁘게 차례차례 정리가 돼 있었죠. 그래서 차수가 예쁘게 정리되어 있었기 때문에 더 쉽게 알아볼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되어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차수를 쉽게 알아볼 수 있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다라는 것을 다항식의 정리라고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그러면 이것을 나중에 써먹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죠? 어머나 수학적 재능이 있는 겁니다. 자, 다음에 그 내용을 살펴볼게요. 그 다음 쪽에 딱 그 내용이 나와 있죠. 아, 여러분들 수학에 재능이 있는 거예요. 바로 그 다음에 공부할 내용이 머리에 딱 떠오른 사람들 천재, 천재, 그죠? 자, 여기 보면 다항식을 한 문자에 대해서 차수가 높은 항부터 뭐 이렇게 머리 좋은 사람 친구들은 딱 떠오를 거야. 차수가 높은 항부터 차례대로 낮은 항으로, 높은 항부터 차례대로 낮은 항으로 적는 것을 무슨 정리? 내림차순으로 정리한다라고 이야기하고요. 높은 항부터, 아, 이건 뻔한 거니까 지우자, 그죠? 내림차순으로 정리한다라고 이야기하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것을 낮은 차순항부터, 낮은 차부터 높은 항으로 차례대로 정리한 것을 오름차순으로 정리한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차례대로 정리하는 종류도 우리가 두 가지로 얘기할 수 있구나. 내림차순으로 정리할 수도 있고 오름차순으로 정리할 수도 있구나라는 것을 생각할 수 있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자, 그래서 지금 문제를 보니까 이런 걸 볼 수 있네. 보기 문제 보니까 지금 다항식이 있는데 마이너스 5x 플러스 3x제곱 마이너스 2를 x에 대해서 정리하는데 내림차순으로도 정리할 수 있고 오름차순으로 정리할 수도 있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볼까요, 우리? 자, 요거를 내림차순으로 정리해 봅시다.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면 내림차순이라는 건 어떻게 하라는 거라 그랬어요? 내림차순이라는 것은 차수가 높은 것에서 낮은 것으로 정리하라는 거니까 x가 없는 것부터 정리하면 마이너스 2 없는 거, 그 다음에 마이너스 5x 1차, 그 다음에 플러스 3x 제곱의 순서로 쓰면 차수가 거꾸로 썼죠. 거꾸로 썼죠. 일부러 틀렸어요. 여러분들 어떻게 하나 보려고 샹 치우고 내림차순은 거꾸로 쓰는 거니까 차수가 높은 곳에서 낮은 거로 3x의 제곱, 3x의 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2로 차수가 높은 곳에서 낮은 것으로 쓰란 얘기예요.
됐어요? 그 다음 오름차순은 어떻게 하라 그랬어? 차수가 낮은 것에서 높은 거니까 차수가 없는 거 마이너스 2 상수항, 그 다음 마이너스 5x 1차, 그 다음에 플러스 3x제곱 이렇게 2차의 순서로 쓰라는 이야기라는 거예요. 됐어요? 다음 두 번째 문제. 두 번째 봤더니 잘 봐요. 이건 훨씬 어렵습니다. 훨씬 어려워요. 다항식 2xy제곱 3x 4제곱과 플러스 4 마이너스 x제곱 y 플러스 y 세제곱을 요거 봐요. 요거 봐요. 뭐가 있냐면 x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라. 그 다음에 두 번째 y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라. 자, 요거 주의할 게 뭐가 있냐면 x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할 때는 y를 마치 상수처럼 생각해야 되는 거고요. Y에 대해서 정리할 때는 x를 마치 상수처럼 정리한다는 것에 주의해야 하는 겁니다. 자, x에 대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X에 대해서 정리하면 제일 차수가 큰 게 여기 있네. x 4제곱, x의 4제곱, 그 다음에 x의 세제곱은 없네요. 그러면 x제곱이 있네요. 플러스 마이너스 x의 제곱 y가 있고요. 그 다음에 x의 1차항이 있으니까 요거 플러스 플러스 2xy제곱, 그 다음 나머지는 상수항 취급해서 플러스 y제곱 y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4라고 쓰면 되는 거예요. 물론 여기에서는 보통 문자를 많이 써서 y세제곱을 먼저 써도 되고요. 4를 먼저 쓴다고 해서 뭐 틀린 건 아니지만 문자를 보통 씁니다. 자, 그 다음 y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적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건 빨간 걸로, 아니, 파란 걸로 써볼까요? 파란 걸로 보일지 모르겠네. 자, 파란 걸로 써볼게요. Y에 대해서 정리하면 y에 대해서 차수가 제일 큰 거는 y 세제곱인가요? y 세제곱. Y 세제곱 보이네요. 다행히 y 세제곱 쓰고요. 그 다음에 y의 제곱항이 있네요. y제곱은 플러스 플러스 2x y제곱 y제곱, 그 다음에 y에 대한 게 1차항 여기 있네요. 마이너스 x제곱 y, 그 다음엔 y항이 없으니까 그냥 써야겠죠. 플러스 3x 4제곱 3x 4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4라고 쓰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요거 어느 문자에 대해서 정리할 때 요거 좀 주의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는 거, 오름차순으로 정리하는 거, 요거 구별을 좀 해줬으면 하는 것을 주의했으면 합니다. 별거 아니죠?
자, 다음은 문제 1번입니다. 자, 많은 학생들이 수업 시간에 문제를 풀게 하면은 아주 잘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이 방송 강의의 약점이 문제 푸는 거를 못 보는 게 참 답답해요. 답답한데 여러분 다 집에서 방송을 보면서 연습장 꺼내놓고 또는 책에다가 직접 문제를 풀면서 하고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그러면 수학 다 잘할 거예요. 그리고 선생님하고 같이 수업하는 친구들은 수학 관심이 있고 한 번이라도 쳐다본 친구들은 수학 싫어하고 못한 친구들은 없었어요. 물론 담을 쌓고 나는 수학은 절대 안 할 거야. 난 죽어도 안 해. 라고 결심한 친구들을 내가 도울 수 있는 방법은 없었어요. 선생님이 도울 수 있는 방법은 없지만 그렇지 않고 와, 조금이라도 내가 한번 해보겠다. 난 할 수 있어. 라는 마음을 가진 친구들에게는 커다란 도움이 됐어요. 진짜로. 자, 우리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자, 문제 1번 다항식 2x의 세제곱 플러스 xy 세제곱 마이너스 3x 제곱 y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1에 대해서 다음에 답하시오. 자, 여기 중요한 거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된다 그랬죠. 그죠? X에 대해서 내림차순 그랬습니다. 정리하시오. X에 대해서 내림차순입니다. 두 번째는 Y에 대해서 내림차순이에요. 문제를 잘 봐야 됩니다. 중요한 거 포인트 짚고 하는 것도 주의해서 잘 보세요. 자, X에 대해서 내림차순. 자, X에 대해서 3차식이다. X에 대해서 내림차순 끝났네. X 여기 있네. 3차식. X에 대해서 차례대로 적어보면 되지 뭐. X에 대해서 내림차순을 정리합시다. 그러면 제일 큰 거 2x의 세제곱. 그 다음에 2차식 적어야겠네. 여기 마이너스 3x제곱 y제곱. 그 다음 3창, 2창, 1창 여기 있네. 플러스 xy 세제곱. 그 다음에 없는 항 싸그리 몽땅 싸잡아서 6y 플러스 1 끝났어요. 자, 다음은 색을 좀 샥 바꿔서 y에 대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Y에 대해서 정리하면 어디 있나? 여기 y 세제곱 있네요. 그죠? Xy의 세제곱 2차 항은 여기 있네요. 마이너스 3배 x제곱 y제곱. 1차 항은 어디 있을까? 여기 마이너스 6y가 있고 나중에 몽땅 다 싸잡아서 플러스 2x의 세제곱 플러스 1이라고 적어주면 끝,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차분히 차례차례 하나씩 정리하면 됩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끝.
자, 우리가 앞에서 다항식에 대해서 다항식을 정리하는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다항식 하면서 우리가 뭐 한다고 이야기를 했었냐면 다항식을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고 한다 그랬는데 더하기 빼기를 하기 위한 준비 운동을 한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다항식을 정리한 거고요. 다항식의 덧셈 뺄셈, 중학교 때 우리가 더하기 빼기 하기 위해서 무엇을 했었냐면 동류항을 찾아냈었어요. 그래서 더하기 빼기는 뭐 했냐 하면 동류항끼리 정리하면 더하기 빼기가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 빨간색 별표를 다 해놨죠. 그죠? 동류항끼리 정리하면 더하기 빼기가 되는 거예요.
거예요. 동류항 정리를
동류항 정리를 하기 위한 방법으로 우리가 내림차순 정리, 오름차순 정리를 했던 거고요. 그 중에 우리가 내림차순 정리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아까 앞에 문제 기억나나요? 문제가 주로 뭐가 나왔었어요? 오름차순 정리도 있었지만 문제는 주로 내림차순 정리밖에 안 나왔죠. 그 이유는 내림차순 정리를 많이 쓰기 때문이랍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내림차순 정리를 많이 쓰고요. 내림차순 정리를 해서 사용을 해서 동류항 정리를 해서 우리가 더하기 빼기를 하고요. 곱하기 나누기도 그렇게 한답니다. 그래서 내림차순 정리를 이용한 덧셈 뺄셈을 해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다항식이 주어질 때 덧셈과 뺄셈을 하라는 게 우리가 이 단원의 목적입니다. 자, 그러면 예제 1번 직접 문제를 들어가 봅니다. 아, 참고. 자, 여러분들이 야, 참, 이 뭐 무슨 이런 걸 다 가르쳐 줍니다. 자, 정신 바짝 차리세요. 시험 잘 치는 친구들은 어떻게 잘 치냐? 수학 시험을 잘 보는 전략, 제일 중요한 포인트, 별거 다 가르쳐 줍니다. 그죠? 학교에서 배우는 수학을 잘 치는 방법, 학교에 있는 예제 문제를 보세요. 예제 문제가 수학 시험 문제의 제일 키포인트예요. 알겠습니까? 예제 문제가 학교 시험 문제의 제일 키포인트야. 예제 문제를 잘 보면 학교 시험 문제가 보인다. 학교 시험 문제가 보입니다. 예제 문제가 시험 문제의 핵심 줄기입니다. 거기에서부터 모든 시험 문제의 변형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거를 다 보면 학교 시험 문제의 70점 정도는 확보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 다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모든 시험 문제의 핵심은 예제다. 자, 두 다항식 AB에 대해서 AB가 주어지고 A 더하기 B와 A 빼기 B, A-B를 계산하라. 이렇게 주어지는 겁니다. 자, A라는 다항식과 B라는 다항식이 주어져 있네. 근데 너무 예쁘게 주어져 있어. 재미없어. 그죠? A라는 다항식 내림차순으로 X라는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B라는 다항식 내림차순으로 정리가 다 돼 있어.
자, 그러면 그냥 더하고 빼면 돼. 끝. 그죠? 더하고 빼면 돼. 근데 우리가 다항식을 더하고 뺄 때 가로 계산법과 세로 계산법이 있다는 거 중학교 때 공부를 했죠? 했으니까 그냥 하면 돼요, 사실은. 그죠? 자, 그런데 요거를 쓸 때 이렇게 쓸게요. A 다항식과 B 다항식을 써볼게요. 그냥 쓰는데 요거 그대로 밑으로 쓸게요. B 다항식을. 그러면 보일 거야. 자, B 다항식을 아래에다 쓸게요. 이렇게 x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xb, xy, b가 어딨니? 여기에다. 그지? 플러스 2y제곱이라고 쓰고, 그래서 세로 계산법으로 이렇게 그냥 a 더하기 b를 쓸래요. 그러면 더 잘 보이네. 뭐가? 동류항이. 그러면 a 플러스 b가 그냥 보인다. 그죠? A 플러스 b, a 플러스 b, a 플러스 b는 동류항 정리는 그냥 되네. 2x제곱, x제곱 더하면 3x제곱. 어이, 껌이다. 더하면 동류항 정리하면 플러스 2xy. 동류항 정리 그냥 껌이다. 플러스 y제곱 되는 거고요. 자, 다음으로 a-b를 계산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보이니까 또 한 번 더 적는 거는 생략할게요. 자, 왼쪽에서 여기서 그냥 a-b를 한다고 생각을 할게요. 동량 정리 이쁘게 돼 있으니까 왼쪽에 계산을 하면 위에서 아래를 빼면 2x제곱 xx제곱 빼면 x제곱 얻어지고요. 3xy에서 xy를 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돼서 4xy가 되고요. 4xy 마이너스 y제곱에서 2xy를 빼면 마이너스 3배의 y제곱이 얻어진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세로 계산법이 편할 때가 많아요. 물론 가로 계산법으로 계산할 수 있으면 가로 계산법으로 그대로 봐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세로 계산법이 동량 정리를 하고 나면 편할 때가 많다는 이야기예요. 별거 아니죠? 자, 문제 2번입니다. 문제 2번. 다음 두 다항식 A와 B에 대해서 A 플러스 B와 A 마이너스 B를 계산하시오 그랬습니다. 다항식 A는 주어져 있고 다항식 B도 주어져 있는데 다항식 A와 B가 내림차순으로 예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요거 2번 하기 전에 여러분들은 잠깐 화면을 정지시키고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세요. 직접 한번 해보세요. 정지시켰죠? 자, 잠시 시간이 흐릅니다. 잠시 시간이 흐릅니다. 자, 왜 그러냐 하면, 자, 여러분들 스스로 다 풀었다고 생각해요. 잘 풀었을 거예요. 어떻게 되냐면, 뭐 세로 계산법, 가로 계산법 풀어도 좋은데, 물론 세로 계산법이 훨씬 더 눈에 쉽게 보였겠죠. 나 한 방에 여러분들 답하는 거를 갖다가 설명해 주려고 해요. 한 번에 하는 거, 한 번에 하는 거. 세로 계산법도 안 하려 그래. 자, 어떻게 하는 게 가장 빠르고 쉬운 방법이냐면 요게 쉬운 방법이에요. 보세요.
자, 여러분들 열심히 잘 풀었죠? 한 방에 이렇게 할 거야. 자, 우리 덧셈 뺄셈은 사실 뭐 하는 거라 그랬어? 동류항 정리하는 거라 그랬죠. 그죠? 그 동류항 정리를 세로 계산법도 할 필요 없이 한 번에 그냥 할게요. 자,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할 거예요. 자, a 플러스 b 계산합니다. 어떻게 계산하느냐? 동류항만 찾으면 돼. 자, x세제곱, 3x세제곱 있죠? X세제곱, x제곱 동류항이야. 그럼 더하면 그냥 더할 거야. 더하면 얼마? 4x의 세제곱 끝났어요. 그 다음 동류항 보자. 2차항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더하면 마이너스 2x 세제곱, 마이너스 4x의 제곱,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4x제곱 더하면 마이너스 6x의 제곱 곧바로 된다. 그죠? 그 다음에는 상수항인데 여긴 1차항이 있으니까 1차항을 먼저 쓸게요. 1차항 먼저 쓰면 마이너스 5x, 그 다음에 상수항은 플러스 3 마이너스 6 하니까 마이너스 3 이렇게 한 방에 할 수 있어요. 사실은 내림차순으로 정리가 되어 있다면. 뺄셈도 마찬가지일 거 아니야. 그죠? 자, a-b 계산할게. a-b. 자, a-b도 마찬가지예요. 동류항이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x세제곱에서 3x세제곱을 빼면 마이너스 2x의 세제곱. 좋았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2x제곱에서 마이너스 4x제곱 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로 바뀌어서 플러스 2x제곱이 얻어질 거고요. 1창 없으니까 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 바뀌어서 플러스 5x가 될 거고요. 3에서 마이너스 6 하니까 플러스 6 돼서 플러스 9가 얻어진 걸 찾을 수 있습니다. 한 방에 됐죠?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아, 이건 색 안 바꿔도 되겠다. 방법을 알았으니까 똑같은 방법으로 잘 했으리라고 믿어요. 곧바로 갈게요. 자, a 플러스 b라는 거 봅니다. A 플러스 b. 두 다항식의 합은 역시 동류항을 찾자. 2차항 봤더니 요거 2차항 보인다. x제곱 2x제곱 더하면 얼마? 3x의 제곱 껌이다 껌. 그 다음에 마이너스 4xy 플러스 xy 더했더니 마이너스 3xy. 잘한다. 천재들 났어요. 그 다음에 요거 봤더니 플러스 2y 제곱 마이너스 3y 제곱 더했더니 마이너스 y 제곱이 얻어지네요. 잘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a-b 하면 a-b 하면 역시 동류항 정리된 거 빼기만 하면 되겠네요. x제곱에서 2x제곱을 빼니까 마이너스 x제곱 됐겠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4xy에서 xy를 빼니까 마이너스 5xy가 됐고요. 그 다음에 2xy에서 마이너스 3xy 뺐더니 플러스 5xy, xy 무슨 소리라는 거야 지금? 얼른 지워야지. 샥 지우고 보고 이런 것도 못하죠. 그래서 2y제곱에서 마이너스 3y제곱 뺐더니 5y제곱, 그죠? 색을 또 바꾸는 걸 잊어먹었네요. 그래서 5y제곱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됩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자마자 답을 적을 수 있으면 굉장히 잘하는 높은 수준에 도달한 거예요. 수학 대단히 잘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첫 시간을 해봤는데 여러분들 어때요? 수학 할 만한가요? 자, 당분간 다항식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것은 계속 이런 이야기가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 수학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차분히 하나하나 따라오기만 하면 수학 끝까지 이렇게 갈 거예요. 단 중간에서 어머나 수학은 나하고 관계없는 과목이야, 담을 쌓기 시작하면 수학은 점점 점점 멀어질 거고, 그렇다면 나중에는 넘사벽, 절대 할 수 없는 과목이 될 거예요. 그런 친구들이 한 명도 나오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바이.